티켓 혹은 회원권 판매 및 차감에 대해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우선 고객님을 조회해 주시고 왼쪽 하단에 있는 티켓 패키지를 클릭해 주십니다. 판매하고자 하는 티켓을 선택하신 후 하단에 있는 결제 수단까지 선택해 주시면 완료가 되십니다. 그리고 나서 차감하는 방법은 중간에 있는 내역들 중에 티켓 내역에 들어가시면 끝에 차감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. 차감을 누른 후 담당자를 선택하신 후 확인을 눌러주시면 쉽게 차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추후 티켓이 남아있는 고객이 재방문 시에는 조회를 했을 때 판매 내역보다 보유하고 있는 티켓 내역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이곳에서 간편하게 차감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.